에어컨만 틀면 타닥타닥 이 소리 그냥 넘기면 큰일 납니다. 실외기 화재의 진짜 원인은 따로 있었는데요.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폭염이 이어지며 에어컨 사용량이 폭증. 그만큼 실외기 화재 사고도 급증 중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햇볕, 온도, 먼지를 원인으로 생각하지만 화재 원인의 80%는 전기적 요인이었습니다. 대표적인 원인은 전선 노후화, 접속 단자 불량, 전선 압착 또는 훼손 등으로 인한 단락 현상. 2023년 에어컨 화재 293건 중 234건이 전기적 요인이었습니다. 소방청은 실외기에서 이상한 소리, 진동, 타는 냄새, 연기가 나면은 즉시 점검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실외기는 벽과 최소 10cm 이상 간격을 두고 통풍이 잘 되는 장소에 설치, 먼지 제거와 주변 정리도 필수입니다. 삼성, LG 등 제조사들도 수리 인력 총동원에 대응 중이지만 가장 중요한 건 평소 점검입니다. 실외기 화재 조용히 오고 순식간에 타오릅니다. 여름철 생명을 지키는 습관. 지금 당장 실외기 확인하세요. 사건파일 60초 다음 뉴스에서 뵙겠습니다.